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어르신들이 넘어져서 돌아가시는 이유가 뼈가 약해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바로 몸의 기둥인 근육이 없어서입니다. 올해 칠십팔 세 최영철 어르신은 평생 감기 한 번 안 걸릴 정도로 건강을 자신했습니다. 그날도 아침 운동을 마치고 아파트 계단을 내려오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칸 발을 헛디뎠을 뿐인데 몸이 그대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젊었을 적 같으면 가볍게 툭툭 털고 일어났을 상황. 하지만 어르신의 몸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뼈를 지탱해 줄 근육이 이미 모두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고관절 골절, 병상에 누운 지 일 년, 최영철 어르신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이 바로 근감소증의 무서운 현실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낙상 환자 열 명 중 네 명은 일 년 안에 사망에 이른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단순한 낙상이 아닙니다. 근육이 없어서 넘어진 것이고 그 넘어짐이 결국 생명을 앗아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근육 감소는 병이 아니라 죽음을 부르는 재앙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오늘 그 재앙을 막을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생을 뇌와 척추 신경을 다뤄온 신경외과 전문의 김지혜입니다. 제가 수술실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어르신들이 바로 낙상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을 얻으십니다. 방금 보신 최영철 어르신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오늘 근육 이야기를 하려는 이유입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당신의 뇌와 척수를 한순간에 파괴할 수 있는 재앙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재앙을 막기 위해 제가 오늘 제 모든 의학적 지식을 걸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곳 봄날 같은 노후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단순히 아프지 않은 노후가 아니라 어제보다 오늘이 더 활기차고 내일이 더 기대되는 봄날 같은 노후를 만들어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돈 드는 보충제나 어려운 운동법이 아닙니다. 오늘 당장 우리 집 밥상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검증된 방법만을 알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니 잠시 후 이어질 이야기에 꼭 집중해 주십시오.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죽음의 재앙을 막고 내 생명을 채울 기적의 세 가지 음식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나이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그 신호들은 단순한 쇠약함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몸의 기둥이 모래처럼 허물어지고 있다는 고요하지만 치명적인 비명입니다. 여기 평생을 강인하게 살아온 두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에 사시는 십오 세 박일규 어르신. 해병대 시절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칭호가 평생의 자부심이었던 분입니다. 저녁 후에도 매일 새벽 다섯 시면 일어나 동네 뒷산을 오를 정도로 강철 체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부터였을까요? 아주 사소한 곳에서 어르신의 자부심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외출 준비를 하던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구두를 신으려 허리를 숙이는 순간 악 하는 비명과 함께 허리에 극심한 통증이 왔습니다. 결국 아내가 가져다 준 의자에 겨우 걸터 앉아 한참을 낑낑댄 후에야 겨우 구두를 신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내가 어쩌다 이 신세가 됐나?
현관에 주저앉아 신발끈 하나 제대로 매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했습니다. 서울 성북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오미자 여사님은 사십 년을 매일같이 섰던 시장 좌판이 여사님의 세상 전부였습니다. 웬만한 젊은이보다 씩씩하다며 이웃 상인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던 분입니다. 하지만 여사님의 세상은 장바구니 하나 때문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도 손님에게 팔 무를 한 아름 안아 들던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팔에 힘이 쭉 빠지면서 무 열대 개가 바닥으로 와르르 쏟아지고 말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가뿐했을 무게, 하지만 그날의 무는 천근만근 쇳덩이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여사님은 물건을 드는 것이 두려워졌고 결국 평생의 일터였던 시장에 더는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두 분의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박일규 어르신의 허리가 갑자기 약해진 것도, 오미자 여사님의 팔 힘이 갑자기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진짜 범인은 수년에 걸쳐 아주 조용히 두 분의 몸속에서 기둥을 빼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근육입니다.
특히 박일규 어르신처럼 허리가 무너지는 것은 우리 몸의 중심을 잡는 코어 근육이 사라졌다는 신호이며, 오미자 여사님처럼 순간적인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은 폭발적인 힘을 내는 속근육 백색근이 먼저 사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이 생명과도 같은 근육을 스스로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이 첫 번째 경고를 무시하고 방치했을 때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우리가 오프닝에서 본 그대로입니다. 내 몸의 근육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쉽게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비싼 것, 유명한 것에 기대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특히 세월의 흔적이 쌓인 어르신들의 몸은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그 사실을 몰랐던 두 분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이영숙 여사님. 며칠 전부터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다리가 후들거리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텔레비전 건강 프로그램에서 근육이 빠지면 연골이 닳는다는 말을 듣고 덜컥 겁이 났습니다. 마침 효심 깊은 아들이 유명 배우가 광고하는 아주 비싼 산양유 단백질 보충제를 선물했습니다.
어머니, 이거 한 통에 수십만 원짜리예요. 비싼 만큼 효과도 좋을 거예요.
아들의 말에 여사님은 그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단백질을 물에 타 마셨습니다. 하지만 몸은 좋아지기는커녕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뱃속에서는 하루 종일 꾸르륵 소리가 났고 시도 때도 없이 가스가 차올라 외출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소화불량으로 병원 신세까지 지게 된 여사님. 수십만 원짜리 단백질 통은 지금 부엌 찬장 가장 깊은 곳에서 먼지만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육 세 김진규 어르신. 은퇴 후 동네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헬스장 관장은 어르신께 운동 후 삼십 분 안에 단백질을 먹어야 근육이 생긴다며 닭가슴살 이백 그램씩을 꼭 챙겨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어르신은 그 말을 금과옥조처럼 여기고 운동이 끝날 때마다 퍽퍽한 닭가슴살을 억지로 삼켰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몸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소변에서는 이상한 냄새까지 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을 찾은 어르신은 의사에게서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르신, 과도한 단백질 섭취 때문에 콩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두 분의 사례가 무엇을 말해주는 것 같으십니까? 바로 흡수되지 못한 단백질의 역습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위의 능력은 젊은 시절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위산은 묽어지고 소화효소는 게을러집니다. 장작을 활활 태우던 아궁이가 이제는 겨우 불씨만 남은 화로가 된 것입니다. 이 차가운 화로에 소화되기 힘든 가공 단백질 가루나 질기고 퍽퍽한 닭가슴살 덩어리를 쏟아붓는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은 제대로 타지 못한 채 우리 뱃속에 그대로 남아 독한 가스를 만들어내고 복통을 일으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어설프게 분해된 단백질 찌꺼기들입니다. 이 찌꺼기들은 우리 몸의 하수처리장인 콩팥 신장으로 흘러들어가 하수구를 꽉 막아버립니다. 콩팥이 한 번 망가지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르신들의 단백질 섭취가 얼마나가 아닌 어떻게 집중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우가 뼈에 좋다고 알고 계십니다. 칼슘이 풍부하다는 이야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바로 그 믿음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새우를 잘못 드셔서 낭패를 보신 한 어르신의 이야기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충남에 사시는 칠십구 세 낮잔순 여사님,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뒤로 뼈에 좋다는 음식을 찾아 드시는 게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누군가 새우가 칼슘의 왕이다라고 하는 말에 매일 밥상에 새우젓을 한 종지씩 올려놓고 드셨습니다. 짭짤한 맛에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한 달 뒤 여사님은 아침에 일어나다 머리가 핑 도는 어지럼증을 느끼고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서 잰 혈압은 백팔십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뼈를 채우려던 새우젓이 오히려 혈관을 공격하는 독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제 기적을 만들어낸 한 아드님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팔십 세 강인숙 여사님은 무릎 수술 후 마음의 병까지 얻으셨습니다. 이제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짐짝이구나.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며 아들이 차려드리는 모든 음식을 거부하셨습니다. 아들인 오십오 세 박효준 선생님의 속은 하루하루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 선생님은 문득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시던 고소한 반찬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건새우 볶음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아들은 매일같이 정성껏 건새우를 볶아 어머니의 상에 올렸습니다. 신기하게도 어머니는 다른 음식은 마다해도 그 작은 건새우 볶음에는 수저를 드셨습니다. 그렇게 삼 개월 후 박 선생님은 거실 창밖을 보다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떼지 못하시던 어머니께서 혼자 힘으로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계셨던 겁니다. 아들은 그 자리에 서서 한참 동안 눈물을 훔쳤습니다. 나짠순 여사님은 왜 실패했고 강인숙 여사님은 어떻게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그 운명을 가른 것은 바로 소금 나트륨과 건새우의 비밀입니다. 새우젓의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우리 몸속 칼슘을 붙잡아 소변으로 배출시켜 버립니다. 하지만 건새우는 다릅니다. 건새우는 단백질이라는 벽돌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뼈라는 기둥을 세우는 칼슘, 벽돌을 단단히 붙이는 시멘트 역할을 하는 아연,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또 하나의 비밀, 건새우의 붉은 색에는 염증을 억제하는 강력한 소방수 아스타잔틴이 숨어 있습니다. 이 아스타잔틴이 관절의 염증을 가라앉혀 근육이 더 잘 회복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벽돌, 기둥, 시멘트, 그리고 소방수까지 이 모든 것이 작은 건새우 한 줌에 들어있는 근육 건축 종합 선물 세트인 셈입니다. 앞서 우리는 건새우라는 훌륭한 종합 영양제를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그것마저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위가 너무 약해져 음식 냄새만 맡아도 속이 더부룩해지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단백질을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포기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런 분들을 위한 가장 위대하고 부드러운 해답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단백질은 생선이지. 평생을 그렇게 믿어온 칠십오 세 한 고집 어르신.
근력이 떨어진 것 같다는 아들의 말에 매일 저녁 밥상에 고등어 한 토막을 꼭 올렸습니다. 등푸른 생선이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 하지만 어르신의 몸은 정직했습니다. 식사를 마칠 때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신물이 올라와 밤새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결국 어르신은
나는 생선 체질이 아닌가벼.
라며 생선 단백질 섭취를 완전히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기적의 주인공을 다시 만나보겠습니다. 평생을 거친 바다와 싸워온 뱃사람 칠십칠 세 최만식 어르신. 파도와 싸우던 그 단단했던 몸은 온데간데 없이 은퇴 후 급격히 쇠약해져 소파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고기만 드시면 탈이 나고 좋아하시던 생선구이도 기름지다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남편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것 같아 아내 이순자 여사님은 밤마다 몰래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아내는 맑게 끓여낸 황태뭇국을 남편의 상에 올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국이 아니라 남편의 잃어버린 세월을 되돌리고픈 아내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놀랍게도 남편은 그 국을 남김없이 비웠습니다. 그리고 아무 탈도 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남편은 아내의 손을 잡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집 밖을 나섰습니다. 아내의 기도가 마침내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한고집 어르신은 왜 실패했고 최만식 어르신은 어떻게 기력을 되찾았을까요? 그 해답은 황태의 특별한 탄생 과정에 있습니다. 덕장에 걸린 명태는 밤에는 영하 십 도의 칼바람에 꽁꽁 얼어붙었다가 낮에는 따스한 햇살에 스르르 녹습니다. 이 과정이 수백 번 반복되면서 명태의 단단했던 근육 섬유 사이사이에 미세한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딱딱했던 빵 반죽이 발효를 거쳐 폭신한 스펀지 케이크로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기름진 고등어와는 달리 지방이 거의 없고 단백질 구조가 이미 반쯤 소화된 상태나 마찬가지이기에 최만식 어르신처럼 기력이 쇠한 분도 편안하게 흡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을 보호하는 메티오닌, 행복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트립토판 같은 아미노산까지 풍부합니다. 즉, 황태는 근육뿐만 아니라 지친 간과 마음까지 회복시키는 궁극의 치유 음식인 셈입니다. 우리는 이제 바다와 바람이 준 최고의 건축 자재들을 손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재를 실어 나를 도로입니다. 도로가 막혀 있으면 최고의 자재도 무용지물입니다. 우리 몸속 혈관이라는 도로의 중요성을 몰랐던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콩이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는 것을 알고 있던 칠십삼 세 김인권 어르신. 근육을 키우기 위해 매일같이 흰 콩백태로 만든 달콤한 콩자반을 드셨습니다. 물론 단백질 보충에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한 어르신은 의사에게서 예상치 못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어르신, 단백질 수치는 괜찮은데 혈당 수치가 위험합니다. 콩을 너무 달게 드시는 건 피하셔야겠습니다.
단백질을 채우려다 혈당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콩의 가장 중요한 효능 절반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이제 콩의 진짜 힘을 경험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하시던 칠십일 세 정희숙 여사님. 밤마다 바늘 수천 개가 발바닥을 찌르는 듯한 말초신경병증의 고통에 잠을 깨셨습니다.
이러다 발가락이라도 썩어 잘라내면 어쩌나.
그 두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영양사로 일하는 딸은 어머니께 필요한 것이 단순히 근육을 채울 단백질이 아니라 막혀버린 말초 혈관을 뚫어줄 혈관 청소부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검은 콩이었습니다. 딸은 매일 아침 직접 간 검은 콩 두유를 드시게 했고 밥에는 항상 검은 콩을 듬뿍 넣어 지었습니다. 이 개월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늘 얼음장 같던 발끝에 따뜻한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용기를 내 공원을 걸었던 그날, 여사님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발 저림 없는 한 시간을 걸었고 딸에게 전화를 걸어 한참을 우셨습니다. 왜 백 선생님은 절반만 성공했고 정희숙 여사님은 기적을 경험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콩의 색깔에 있었습니다. 검은 콩의 껍질에 가득한 검은 색소, 안토시아닌은 우리 혈관 내벽에 낀 기름때와 염증 찌꺼기를 닦아내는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특수 세제와 같습니다. 이 세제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야만 비로소 단백질과 영양소를 실은 혈액이 손끝, 발끝까지 원활하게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건새우와 황태가 최고의 건축 자재라면 검은 콩은 그 자재를 공사 현장 구석구석까지 실어 나르는 혈관 고속도로를 뚫어주는 최고의 도로 전문가입니다. 신경외과 의사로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깨끗해야 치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근육으로 가는 길과 뇌로 가는 길을 동시에 정비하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바다와 바람, 그리고 땅이 준 세 가지 기적의 보물을 모두 손에 쥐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재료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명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합니다. 밥상 위에도 서로를 돕는 아군과 서로를 망치는 적군이 있는 셈입니다. 먼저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드는 최강의 아군, 최고의 궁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건새우는 시금치와 함께 드십시오. 시금치의 비타민씨는 마치 강력한 자석처럼 건새우의 칼슘을 끌어당겨 우리 뼈에 착 달라붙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황태는 무와 함께 끓이십시오. 무의 천연 소화제, 디아스타제는 황태의 부드러운 단백질을 마지막 한 조각까지 완벽하게 분해하여 우리 몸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셋째, 검은 콩은 들기름과 함께 드십시오. 들기름 속 오메가쓰리는 불을 끄는 소방수. 검은 콩 속 안토시아닌은 도로를 청소하는 청소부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우리 혈관은 하루 종일 깨끗하고 안전해집니다. 다음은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입니다. 애써 챙겨 드신 영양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무치지 마십시오. 시금치의 수산과 두부의 칼슘이 만나면 우리 몸속, 특히 콩팥에 돌멩이 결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콩을 짜게 졸이지 마십시오. 짠맛의 주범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빠져나갈 때 뼈에 있어야 할 칼슘을 붙들고 함께 나갑니다. 콩으로 채운 칼슘을 소금으로 버리는 꼴입니다. 셋째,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시지 마십시오. 커피의 탄닌 성분은 단백질 주위에 끈적한 막을 쳐서 흡수를 최대 절반까지 방해합니다. 최소 한 시간의 간격을 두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지혜를 집대성한 십 년의 세월을 되돌리는 이 주 식단 혁명의 최종 계획표를 공개합니다.
일 주차는 몸을 깨우는 준비기입니다. 몸속에 쌓인 독소를 비워내고 새로운 영양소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기간입니다. 아침엔 황태 뭇국, 점심엔 검은 콩밥과 건새우 볶음, 저녁엔 황태 두부 들깨탕으로 속을 편안하게 다스립니다. 이 주차는 근육을 채우는 집중기입니다. 본격적으로 근육 합성에 시동을 거는 기간입니다. 아침엔 황태 미역국, 점심엔 검은 콩 두유와 찐 검은 콩, 저녁엔 건새우 야채전으로 단백질 섭취를 극대화합니다. 이 계획표대로만 따라 하시면 십사 일 뒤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응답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절망적인 낙상의 비극에서 시작해 우리 밥상 위의 작은 반찬들 속에서 기적과도 같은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바다의 선물 건새우, 바람의 선물 황태포, 땅의 선물 검은콩. 이 세 가지 보물은 더 이상 평범한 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수동적인 환자가 아닌 능동적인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돕는 건강 독립 선언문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주가 앞으로의 이십 년, 삼십 년 건강을 결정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뇌와 척추 건강부터 근육까지 책임지는 신경외과 전문의 김지혜였습니다. 저와 저희 봄날 같은 노후는 앞으로도 늘 여러분 곁에서 돈이 아닌 정성으로, 약이 아닌 밥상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지혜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모든 날이 찬란한 봄날 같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오늘 드린 이야기가 단 한 분의 인생이라도 바꿀 수 있다고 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힘이 없는 부모님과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건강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전해 주십시오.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